C제곱은 일 빼기 S제곱이에요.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일 빼기 S제곱 플러스 이에스 플러스 일이다. Y는 S제곱 플러스 이에스 마이너스 일에다 일이니까 없어지겠죠. 자, 그래서 sin x를요, t라고 치환합니다. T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고요. Y는 t제곱 플러스 이티인데요. 자, 반의 제곱이니까 일 주고 마이너스 일 주고, 이렇게 해서 y는 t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일. 자, 그래서 아래로 볼록인데 여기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인데요. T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그려야 돼요. 여기가 일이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가 일 정도 있겠죠. 그래서 여기만 그려주는 것이다. 일을 집어넣어 보면 이의 제곱이니까 사에다 일 빼주니까 삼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삼이 바로 최대값이 나오고 마이너스 일이 최소값이 나오겠어요. 최대값? 음, 최대값 삼, 최소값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습니다. 자, 얘도 이 번 sin x를 t라고 치환해 놓고요. 어, t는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입니다. Y는 분자는 이티, 분모는 t 플러스 이. 자, 어떻게 하라고요? T 플러스 이를 그대로 한번 더 씁니다. 그 다음에 얘가 이니까 여기다 이 써주고요. 이티 만들어졌고 사니까 마이너스 사, 이 플러스 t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사예요. 자, 그럼 얘는 y는 t분의 마이너스 사 그래프를 t축으로는 마이너스 이만큼, y축으로는 어, 이만큼 평행이동이에요. 얘가 이렇게 그려져요. 이쪽 이렇게 그려진다고요. 그래서 이 점근선을, 음, 점근선을 보면은 어, t축으로는 이제 마이너스 이가 돼 있고, 어, 여기는 이만큼 이렇게 돼 있어서요. 이쪽에 그려지는 거예요. 이쪽에 한번 그려지고요. 이쪽에 어, 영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영 집어넣으면 t에다 영 집어넣으면 어, 이분의 영이죠. 영, 영을 지나면서 이렇게 그려지겠다. 근데 우리가 그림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그리는 거예요? 마이너스 일서부터 일까지 그리는 거거든요. 이 정도가 마이너스, 이 정도가 마이너스 일서부터 일이 한 이쯤에 있겠죠. 뭐 일이 있겠죠. 뭐 그래서 여기만 딱 그려주는 겁니다. 실제로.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 볼게요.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 보면은 어, 일분의 마이너스 이, 어, 여기다 마이너스 이가 되고 일 집어넣어 봅시다. 일. 일 집어넣어 보면은 삼분의 이가 되겠죠. 일 집어넣어 보면 일 집어넣으면 삼분의 이. 자, 그래서 삼분의 이가 최대값이 나오고요. 마이너스 이가 최소값이 나오겠습니다.